추억의 달동네는 그 2014년 12월 그 6일 날 오픈해 갖고 지금 약 6년이 됐지요. 8,500평방미터의 규모의 그 8군데의 컨텐츠에 120 테마를 두고 있습니다. 거기에는 그 우리 1950년대부터 1980년대까지 우리 조상님들이 이 슬기롭게 연장을 제작해서 사용하시다가 남겨둔 그런 소품들을 약 10,000점쯤 전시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옛날의 달동네를 그대로 재현해 놓은 그런 관광지입니다. 주로 이제 그 청년들이 많이 오시는데, 그분들이 오시는 걸 이를 그 뭐 피드백이라 할까 이래 해보면은, 그분들이 그 아버지 세대, 부모님 세대가 어떻게 살았는지 이런 것을 그런 모습을 보기 위해서 오는 것 같습니다. 봉건사회관에는 옛날에 우리 농경사회에 그대로 재현해 놨다고 봐집니다. 그 다음에는 골목길, 그 다음에 학교 가는 길 이런데, 학교 가는 길이 아주 그 정겹고 좀 추억이 많이 새록새록 나타나는 그런 지역입니다. 그 학교 옛날에 추억이 담긴 그런 그 코너를 좋아하고 있습니다. 경주는 그 우리나라의 어느 도시보다 세계적인 도시고, 경주의 그 역사성과 그 편리한 교통망, 생활 조건 등 살기 좋은 도시인데, 아쉬운 점이라면은 그 스쳐가는 경주, 와서 1박을 하고 이렇게 가야 경주의 어떤 진가를 볼 수 있는데, 교통망이 좋으니까 스쳐가는 관광을 머무르는 관광으로 이런 좀 그 변경이 돼야, 변화가 와야 경주가 좀 관광지로서 가치가 있겠나 이래 봐집니다. 다른 데 비해서는 좀 낫지만 그 코로나 영향이 아주 많습니다. 일단 손님들이 떨어지고 또 그 정부나 그 자치단체에서 계속 코로나 집 밖에 나가지 마라, 집에 머물러라 이런 거기 때문에 관광객이 좀 적게 오게 됩니다. 김종환의 그 사랑으로 어려울 때 극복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 가사가 좋습니다.
이른 아침에 잠에서 깨어 너를 바라볼 수 있다면 물안개 피는 강가에 서서 작은 미소로 나를 부르리. 하루를 살아도 행복할 수 있다면 나는 그 길을 택하고 싶다. 세상이 우리를 힘들게 하여도 우리 둘은 변하지 않아. 너를 사랑하기에 저 하늘 끝에 마지막 남은 진실 하나로 오래 두어도 진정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남게 해주오. 내가 아플 때보다 네가 아파할 때가 내 가슴을 절들게 했고, 너의 사랑 앞에 나는